자, 이번 시간은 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정비사업 절차에서 제3절, 자, 여러분 자료 11페이지죠. 11페이지에 정비사업 시행 방법과 그리고 정비사업 시행자 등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정비사업 시행 방법입니다. 일단 자료 보십시오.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사업 방법이 몇 가지가 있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사업 방법 네 가지. 1번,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동그라미 하십시오. 스스로 동그라미 하시고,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보존, 정비, 개량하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뒤에 적으십시오. 자가 개량이라고 합니다. 자가, 자기 집을 스스로 개량하는 거죠. 그래서 자가 개량 방법이라고도 합니다. 자가 개량 방법. 스스로 자자, 집 가자, 자기 집을, 자기의 집을 스스로 개량하게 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보존, 정비, 개량하게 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고요. 스스로 동그라미 해두고요. 그 다음에 2번, 정비구역의 전부나 일부를 수용하여, 수용 동그라미, 수용하여 주택을 건설한 후 토지 등 소유자에게 우선 공급하거나 대지를 토지 등 소유자 또는 토지 등 소유자 외의 자에게 공급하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사업 시행자가 환지로 공급하는 방법, 환지 동그라미, 환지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동그라미 2번은 수용 방식, 동그라미 3번은 환지 방식을 의미하게 되죠. 그리고 4번 관리처분계획 동그라미, 관리처분계획에 따라서 주택부대 복리시설을 건설 공급하는 방법, 관리처분계획 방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관리처분계획은 나중에 설명이 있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사업의 사업 방법 네 가지를 이렇게 옵니다. 주거환경 개선사업의 사업 방법 몇 가지가 있죠? 네 가지. 그 네 가지를 이렇게 옵니다. 스스로, 스스로, 환, 수, 관 그렇게 오십시오. 주거환경 개선사업의 사업 방법 네 가지. 스스로, 환수관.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개량하게 하는 방법, 자가 개량 방법으로 하게 하거나 환지 방식으로 할 수도 있고 수용 방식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관리 처분계획 방식으로도 할 수 있고, 관리 처분계획은 나중에 이제 별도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우리 정비사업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은 나중에 조합원, 분양 신청한 조합원에게 이제 공사 완료되면은 준공사를 받고 준공인가를 받고 새로 조성된 정비사업으로 새로 조성된 대지와 건축물을 분양해 주잖아요. 그때 분양 신청한 조합원 누구에게는 몇 평짜리 아파트 몇 동 몇 호를 줄 것인지 분양 설계 등을 내용으로 하는 계획이 작성됩니다. 뭐죠? 관리처분계획이 되죠. 그래서 관리처분계획은 정비사업 절차에서 분양 처분할 내용을 미리 정한 분양 처분 계획이 관리처분계획이 되는 거예요. 네. 주거환경개선사업의 사업방법 네 가지 스스로 환수관 연습하십시오. 토지 등 소유자가 자료보고 연습하십시오. 토지 등 소유자가 스스로 주택을 개량하게 하거나 환지 방식으로 하거나 수용 방식으로 하거나 그리고 관리 처분계획 방식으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제 재개발 사업이죠. 재개발 사업은 자, 여러분 교재 봅니다. 재개발 사업 관리처분계획에 따라서 관리처분계획 동그라미 합니다. 관리처분계획에 따라서 건축물 밑줄 긋고 건축물을 건설 공고하거나, 여기까지 동그라미 1번. 관리처분계획에 따라서 건축물을 건설 공고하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고, 계속 줄 거죠. 환지로 공고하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죠. 환지 동그라미 합니다. 그래서 재개발 사업은 이렇게 보시면 되죠. 관리처분계획이 정한 바에 따라서, 관리처분계획이 정한 바에 따라서 건설된 주택, 부대, 복리시설, 관리처분계획으로, 죄송합니다. 주택 등이 아니고 건축물입니다. 작년까지 주택 등이었어요. 주택, 부대, 복리시설인데 올해부터 재개발 대상 지역은 주거지역은 물론이고 아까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서도 재개발 사업이 가능해졌죠. 그래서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서 가능해졌기 때문에 주거지역에서 공급된 것은 주택이죠. 상가는 주로 상가 건물이죠. 공업지역은 공장 건물이죠. 이것들이 모두 포함된 개념이니까 주택이 아니고 관리처분계획에 의해서 건축물을 건설 공고하는 방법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환지로 조성된 택지 등을 조합원에게 환지로 공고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 동네를 재개발하고 여러분이 조합이 되면은 재개발 조합의 조합원은 관리처분계획, 분양처분계획이잖아요. 그 관리처분계획에 의해서 건설된 주택, 상가, 공장 등을 분양받는 조합원도 있고요. 건축물을 공급받는 조합원도 있고요. 조성된 택지나 상업용지, 공장용지를 환지로 공급받는 조합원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리처분계획 방식과 환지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택, 부대, 복리시설에서 무엇으로 개정된 거죠? 건축물로 바뀐 겁니다. 상당히 조심해야 되죠. 네. 그리고 재건축 보겠습니다. 자, 재건축 사업은 관리처분계획 동그라미 밑줄 치우고 보십시오. 관리처분계획에 따라서 주택, 부대, 복리시설, 주택 등을 건설 공급하거나 오피스텔 동그라미, 오피스텔을 건설 공급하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관리처분계획에 의해서 재건축 사업은 이제 오피스텔 공급이 가능하는데, 그 또 오피스텔 공급이 허용되는 용도 지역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박스 안에 보충 나와 있습니다. 보충해 보시면은 제목이 복합 용도지구의 지정 기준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수정을 해야 됩니다. 복합 용도지구 지정 기준이 아니고, 네, 그 오피스텔 공급 기준이 되죠. 네, 오피스텔 공급 기준입니다. 네, 오피스텔 공급 기준으로, 네, 자, 이렇게 됩니다. 재건축 사업에서 오피스텔을 건설 공급할 경우에는 상 밑줄 그으십시오. 준주거지역과 상업지역에서만 가능해요. 준주거지역과 상업지역에서는 재건축 사업을 할 때 관리 처분계획에 의해서 주택 등은 물론이고 네, 오피스텔 공급이 가능하고요. 이 경우 오피스텔 연면적은 줄으십시오. 전체 건축물 연면적의 30% 이하로 오피스텔 연면적 공급이 허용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재건축 사업의 방법, 재건축 사업은 관리 처분계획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관리 처분계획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주택, 부대, 복리시설, 즉 주택 등을 건설 공급할 수도 있고, 관리 처분으로 뭘 공급할 수 있죠? 오피스텔을 공급하는 방법으로 재건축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죠. 네. 자, 주택 등을 건설 공급할 수도 있고 관리 처분계획에서 오피스텔 공급도 허용됩니다. 오피스텔 공급은 어디에서만 가능하죠? 그렇죠. 준주거지역이거나 그리고 재건축 대상지역이 상업지역일 때 준주거지역과 상업지역에서만 네, 관리 처분계획에서 오피스텔 공급이 허용이 됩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정비사업별 사업 시행 방법을 공부한 거예요. 주거환경개선 사업은 스스로 환수관, 재개발 사업은 관리처분으로 건축물을 건설 공부하거나 환지로 공부하는 방법을 할 수 있고, 재건축 사업은 오직 관리처분에 의해서 주택 등을 건설 공부하는 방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준주거지역과 상업지역에서는 오피스텔 공급도 관리처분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이제 세 가지 정비사업별 사업 시행자, 정비사업 시행자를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정비사업 시행자. 자, 이 부분도 뭐 사업이 6개가 3개로 줄었으니까 전부 개정된 부분으로 보셔야 되겠죠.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해버리고, 자, 정비사업 시행자예요. 정비사업의 시행자. 자, 먼저, 여러분 자료를 짚어가면서 그렇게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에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한마디로 공영개발 방식으로 합니다. 공영개발. 민간개발 방식의 네, 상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공영개발 방식으로 네, 이루어지게 되고요. 사업이. 자, 공영개발 방식입니다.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누가 하죠? 네, 시장, 군수 등. 시장, 군수 등이 직접 해요. 시장, 군수 등이 직접 하거나 아니면은 주공 등을 지정합니다. 주공 등을 지정하여 시행하게 하는 방식으로 하죠. 여러분, 시장 수등이 누구일까요? 정확하게 아시면 이거 용어 정의에 나와 있는데, 자, 오늘 그 개정법에는 네, 이 특강 자료는 없었죠. 네. 자, 이때 시장 수등이 누구냐면은, 자, 가르쳐 드릴게요. 이때 시장 수등이 나오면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자, 이때 시장 수등이라 하면, 네, 이때 시장, 군수 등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시장, 군수, 특시, 세종특별자치시장, 제주특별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을 정비법에서는 시장, 군수 등이라 그래요. 이것도 이제 국회에서 만든 법률로 직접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비법상 시장, 군수 등 하면은 세종특별자치시장, 제주특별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을 이 법에서는 시장, 군수 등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서울이나 인천, 뭐 부산, 대구, 광주 같은 경우에는 대전, 주환경에서 누가 하죠? 관할 구청에서 직접 하는 거죠. 시장, 군수 등 개념에 구청장이 포함되어 있잖아. 그죠? 그래서 서울에서 주환경개선사업은 관할 구청장이 직접 하거나 구청에서 할 여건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주택공사 등을 지정해요. 주택공사 등을 지정해서 하게 하는 거죠. 그때 한국토지주택공사 등은 아까 용어정에 나와 있었죠. 한국토지주택공사하고 그리고 지방공사를 주택공사 등, 토지주택공사 등 그렇게 하죠. 네, 그래서 자, 관할 구청에서 직접 하거나 구청이 할 여건이 안 되면은 주택공사 등을 지정해서 하는 공영개발 방식으로만 주환경 개선 사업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재개발하고 재건축 있죠. 재개발하고 재건축은 민간개발 방식으로 합니다. 민간개발 방식. 민간개발이에요. 민간개발 방식이니까 구청이나 주택공사 등의 참여가 원칙적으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 사업은 민간개발 방식인데 너무 중요해요. 올해 개정됐죠, 이 부분도. 재개발 사업은 여러분 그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재개발 구역에 단독주택이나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하나 가지고 있다고 사업을 감당할 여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재개발 사업은 원칙적으로 조합이 단독 시행합니다. 조합이 단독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요. 아니면은 조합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서, 이 조합이 다음의 자와 공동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시장, 군수 등, 시장수 등이나 또 주택공사 등이나 그리고 뭐 건설업자나 또 주택법상 등록사업자 등과 공동시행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는 공동시행도 가능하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꼭 기억해야 될 거. 재개발 사업은 조합을 설립하고 그 토지 등 소유자가 설립한, 토지 등 소유자가 설립한 재개발 조합이 단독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간개발이에요. 근데 2018년도부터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이 재개발 사업에 들어오면서 네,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서 토지 등 소유자의 수가 20인 미만인 경우에는 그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하지 않고 직접 할 수 있게 되죠. 너무 큰 특징이에요. 토지 등 소유자가 직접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게 됐죠. 너무 큰 특징입니다. 토지 등 소유자의 수가 몇 인? 20인 미만인 경우죠.
토지 등 소유자가 20인 미만인 경우에는 재개발 사업의 경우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하지 않고 단독 시행이 가능해졌어요. 물론 토지 등 소유자 토지 등 소유자가 단독으로 시행할 수 있게 되고, 물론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동의를 얻으면 토지 등 소유자도 위에 시장수 등 주공 등 건설업자 등과 공동 시행도 가능하고요. 네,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사업은 토지 등 소유자가 직접 시행하거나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가 20인 미만인 경우 토지 등 소유자가 직접 하거나 아니면 조합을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구청장이 하거나 주택공사 등을 지정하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공영개발입니까? 민간개발입니까? 민간개발 방식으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재건축 보십시오. 재건축할 때, 아니, 여러분 아파트 정비사업하는 재건축이죠. 그럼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다고 단독으로 사업을 감당할 경제적 여건은 아니죠. 그래서 재건축 사업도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을 만들어서 이 조합의 단독 시행을 원칙으로 합니다. 조합이 단독 시행으로 함이 원칙인데, 조합은 과반수의 동의를 얻으면 그 재건축 조합과 누가 공동으로 할 수 있죠? 그렇죠. 시장, 군수 등. 시장, 군수 등이니까 이게 구청장 포함되어 있죠? 서울 같으면 조합과 재건축 조합과 관할 구청이 공동 시행할 수도 있고 그런 얘기죠. 공동 시행하거나 아니면 주공 등, 그리고 건설업자, 건설산업기본법상 건설업자 등과 공동 시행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정비사업 시행자였죠. 그리고 이제 뭐 천재지변 등에서 긴급한 사업이 필요할 경우에는 자 이렇게 원칙적 시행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수 직접 하거나 시장수 등이 주공 등을 지정해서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예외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문제풀이할 때 기회가 되면 설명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일단 이 원칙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주환경개선사업은 공영개발이죠. 시장 군수 등이 직접 하거나 시장 군수 등이 할 여건이 안 되면 주택공사 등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재개발 사업과 재건축 사업은 민간개발이고, 민간개발 방식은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을 만들어서 조합이 단독 시행하는 거예요. 다만 재개발 사업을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 할 때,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서 할 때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가 20인 미만이면은 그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을 설립하지 않고 단독 시행도 가능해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세 가지 정비사업별 사업 시행자까지 우리 학습이 이루어졌는데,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많이 있을 정비사업이 뭐죠? 재건축 사업이에요. 그럼 그 재건축 사업 시행자는 조합이고, 그 다음에 많은 게 재개발 사업인데 재개발 사업 시행자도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재개발 사업과 재건축 사업이 정비사업이 10중 8구고 그 사업 시행자가 곧 전부 조합이니까 정비사업 시행자는 곧 이꼴 조합이에요.
그러면은 정비사업 시행자의 대부분 8, 90%가 조합이니까 조합을 좀 알아야 정비사업 시행자를 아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비사업 시행자 중에서 정비조합을 별도로 공부해요. 정비조합은 거의 한 문제씩 나와요. 그러니까 정비조합을 설립하는 절차, 그리고 누가 조합이 되는지 등에 대해서 핵심은 제가 설명을 직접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정비조합이죠. 정비조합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자, 정비조합 몇 페이지 오시냐면은, 자, 여러분 정비조합, 그렇죠. 자료 16페이지 오시면 됩니다. 제5절 오시면 돼요. 제5절 정비조합. 자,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와 조합의 설립 등이 나와 있을 겁니다. 먼저, 자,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구성이 나와 있고요. 네, 자, 이 내용들을 네, 전체적인 그 조합 설립 과정에서 네, 중요사항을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료 17페이지 보면은 조합의 설립이 나와 있을 거예요. 나와 있고, 박산에 보면은 정비조합 설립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을 제가 그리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료 17페이지 조합 설립 절차 그 과정을 자, 여러분 자료를 보면서 네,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합 설립 절차에 대한 필기가 필요하죠. 네, 그래서 조금 지우고 네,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정비조합의 설립 절차예요. 여러분 작년 2017년도까지 정비법상 정비조합은 4개 조합이 있었죠. 뭐 주택재개발, 주택재건축, 도시환경정비사업조합과 가로주택정비사업조합 이렇게 법적으로 4개의 조합이 있다가 2018년도부터 이제 정비법이 전면 개정이 되면서 정비조합은 몇 개가 된 거죠? 2개. 재개발 사업조합과 재건축 사업조합만 존재하게 된 거죠. 자, 재개발 사업조합과 재건축 사업조합의 설립 절차입니다. 자, 일단 정비사업조합을 설립할 때는 제일 먼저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합니다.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게 되는데, 그때 설립 추진위원회 구성 요건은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정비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할 때는 네, 위원장을 포함한 5인 이상의 위원, 5인 이상의 위원과 그리고 운영 규정에 대한 추진위원회 운영 규정에 관한 토지 등 소유자, 운영 규정에 대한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토지 등 소유자, 위원장을 포함한 5인 이상 위원과 운영 규정에 대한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으면 이게 구성 요건이에요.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구성에 관하여 시장군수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되죠. 이 승인을 받음으로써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구성 절차는 승인이에요. 조합 설립 절차는 인가, 추진위원회 구성은 승인, 이렇게 구분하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설립추진위원회가 구성되면은 그 설립추진위원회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하죠? 여러분 교재 자료 17페이지, 16페이지 잠깐 다녀올까요? 그럼 16페이지 제5절 네, 있는 쪽이죠. 자, 보시면 한 페이지 앞쪽에 보시면은 그 중간 부분에 추진위원회 기능이 나와 있고 1번 네, 설립추진위원회 업무가 나와 있을 거예요. 이거 암기하셔야 되거든요. 추진위원회는 다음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1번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를 선정하고 변경할 수 있어요. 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를 선정 변경합니다. 네, 전문관리업자 선정 변경, 전문할 때 전 동그라미. 그리고 정비사업 설계자를 선정하고 변경할 수 있게 되죠. 설계자 선정 변경, 설 동그라미. 그리고 개략적인 정비사업 시행계획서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조합이 정비사업 시행자로서, 조합이 정비사업 시행자로서 정비사업 시행계획을 작성할 수 있도록 개략적인 정비사업 시행계획서는 추진위원회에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개 동그라미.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한 준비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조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읽어보십시오. 전설 개조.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는 어떤 업무를 수행하죠? 전설을 개조합니다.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전문관리업자를 선정 변경할 수 있고요. 정비사업 설계자를 선정 변경할 수 있고요. 개략적인 정비사업 시행계획서를 작성하고요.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한 준비 업무 등을 담당하게 되죠. 자, 이렇게 추진위원회가 구성되면 그 추진위원회에서 조합의 정관을 만들어요. 조합의 정관을 만들어서 조합 설립에 대해서 인가를 받아야 됩니다. 조합 설립을 인가받죠. 누구로부터 인가받죠? 그렇죠. 시장, 군수 등이에요. 이때 시장, 군수 등이 누군지 알고 있죠? 네. 세종특별자치시장, 특시, 특도, 제주특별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이 되죠. 자, 이렇게 시장, 군수 등으로부터 인가를 받고, 네, 30일, 조합 설립 인가일로부터 30일 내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할 부분에 설립 등기를 합니다. 이 등기를 마침으로써 조합, 정비사업조합이 법적으로 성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비조합이 법적으로 성립할 수 있는 요건, 조합의 성립 요건은 등기, 등기를 마쳐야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성립 요건은 등기, 설립의 절차는 인가, 추진위원회 구성은 승인, 그렇게 되죠. 추진위원회 구성은 승인, 구성 요건을 갖춰서 승인받고 추진위원회 구성이 돼요. 그 다음에 조합 설립은 인가, 인가받은 조합이 법수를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날부터 30일 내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할법원에 설립 등기를 마침으로써 정비사업조합이 성립하게 돼요. 자, 이렇게 조합이 성립하면 누가 조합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정비조합의 조합원 자격입니다. 조합원. 자, 여러분 자료 조합원 자격 가겠습니다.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위한 동의요건, 이것은 나중에 그 문제 풀이하는 과정에서 암기를 할 수도 그렇게 하시고요. 18페이지입니다. 18페이지 5번에 오면은 네, 조합원 자격이 나와 있을 겁니다. 조합원. 지금부터 밑줄 긋습니다. 밑줄 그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있죠. 네, 가로가 나오면은 건너뛰면서 일단 밑줄 긋습니다. 줄 그어주십시오. 정비사업의 조합원은 토지 등 소유자로 하되, 토지 등 소유자 밑에 적으십시오. 원칙이죠, 원칙. 그래서 정비사업조합의 조합원은 토지 등 소유자가 곧 정비사업조합의 조합이 되는 것을 원칙으로 해요. 다만 괄호 안에 줄 것이십시오. 괄호 안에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 중에서 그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만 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그 정비조합은 몇 개가 있죠? 두 개가 있죠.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아까 우리 그 재개발은 이렇게 되죠. 재개발. 재개발 사업은 이제 정비 기반시설이 양호합니까? 열악합니까? 보통 열악하죠. 이게 재개발 구역이면은 기반시설이 열악해요. 여기 이제 노후 불량주택 밀집된 지역이 있고, 네, 주환경 개선을 목적으로 하면은 이제 주거지역에서 재개발이 허용되잖아요. 그때 이제 재개발 사업을 할 때 조합이 되려면은 이 정비구역 안에 위치한 토지 등 소유자가 돼야 되죠. 아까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그리고 지상권자가 돼야 되죠. 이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는 당연히 재개발 조합의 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비구역에 위치한 토지 등 소유자는 사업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이 재개발 사업은 당연 조합이 돼요. 당연히 조합이다. 근데 재건축은 달라요. 재건축은 일단 기반시설이 양호한 지역이죠. 기반시설이 양호하고 이게 노후 불량주로 판정된 공동주택만 밀집되어 있잖아요. 그럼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는 이 정비구역 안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죠. 그 부속 토지 소유자, 부속 토지 소유자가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잖아요. 이 재건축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는 당연 조합이 아니고 이 토지 등 소유자 중에서 사업에 동의한 자, 재건축 사업에 동의한 자에 한하여 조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재건축 사업은 건축물만 소유했거나 토지만 소유하면은 토지 등 소유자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조합이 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 및 그 부속 토지를 소유한 토지 등 소유자에 해당하더라도 사업에 동의하지 않으면은 재건축 사업의 조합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건축 사업은 토지 등 소유자로서 사업에 동의한 자의 하나의 조합원이고, 재개발 사업은 사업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토지 등 소유자는 당연히 조합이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조합원 지위 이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 문제풀이할 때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좀 읽어둘 수 있도록 하시고요. 나중에 이제 그 문제풀이하는 과정에서 나오면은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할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조합에서 여러분이 좀 보셔야 될 게 그 7번에 보면은 조합 임원 나와 있죠. 네. 조합 임원에 관한 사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위에 정관 변경도 작년에 출제된 거예요. 정관을 변경할 때 조합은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만 변경할 수 있는 사항들, 그 정관의 변경에 다 나와 있죠. 나열되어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출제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학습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그 5번 총회 의결사항 같은 거, 총회 의결사항, 네, 이런 부분을 쭉 학습을 좀 할지도 그렇게 하시고, 나중에 문제풀이하는 과정에서 또 네, 구체적으로 설명이 필요한 영역은 네, 설명할지도 그렇게 준비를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뭐냐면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그 세 가지 정비사업, 이 세 가지 정비사업의 사업시행 방법. 주거환경에서는 아까 스스로 환수관, 그리고 재개발 사업은 관리 처분계획에서 건축물을 공급하거나 환지로 공급하는 방법을 할 수 있었고, 재건축은 관리 처분계획에 의해서 주택부대 복리시설 건설 공급할 수도 있고, 주거지역과 준주거지역과 상업지역에서 오피스텔 공급이 허용됐고요. 네, 이런 세 개의 정비사업별 사업시행 방법과 그리고 정비사업 시행자를 공부했고요. 그 정비사업 시행자 중에서 누구를 공부한 거죠? 그렇죠. 정비사업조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학습이 있었고요. 아주 세세한 것들은 여러분이 읽어두고 나중에 문제풀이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같이 다뤄볼지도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정비법상 정비사업 절차에서 정비사업 시행자까지 학습이 이루어졌죠. 네, 잠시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연결하겠습니다.